사령관님, 우리 위치가 발각되었습니다. 두 시간 전 대규모 연합 기동 타격대가 아티가 프라임에 도착하여 우리 방어선 내에 기지를 구축했습니다. 아편트로스 맥스크가 회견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다들 연합의 기동 타격대를 걱정하고 있다는 건 알지만, 당장 논의해야 하는 중대 사안이 있다. 우리가 확보한 데이터 디스크에는 무기 설계도가 들어 있지 않았다. 캐리건 중위가 설명할 거예요. 연합에서 초능력을 지닌 인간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유령을 양성하고 있다는 건 알고 있겠죠? 그런데 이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자들이 저그가 유령의 초능력 파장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걸 발견했어요. 저그가 당신을 만나러 몰려왔다는 얘긴가? <laughs> 점점 재밌어지는데. 시끄러워요. 연합은 유령과 저그와 관련해 비밀 연구를 많이 진행하고 있어요. 우리가 훔친 건그 퍼즐에서 작지만 중요한 부분인. 행성 간 사이오닉파 방출기의 설계도예요. 이 방출기는 유령의 것과 비슷하지만 강도가 훨씬 강한 신경신호를 방출하죠. 심지어 다른 행성계까지도요. 연합은 이 사이오닉 방출기로 저그를 꿰어 격리시설로 끌어들인 걸세. 자네의 거주지 마사라도 그런 곳중 하나였지. 그게 무슨 말이죠? 저그는 연합에서 개발한 비밀 병기라는 말일세. 자네들은 모두 연합이 실시한 무기 실험의 대상이었던 거지. 한 세대 전 코라를 핵무기로 파괴해서 점령한 것과 똑같이 저그를 이용해서 적을 제거하려는 속셈이네. 유일한 차이는 이번에는 아무도 반발하지 않을 거란 점이지. 외계 생명체를 끌어들인 게 놈들이라고 누가 의심이나 하겠나. 오히려 갑자기 나타나서 저그를 처치한 영웅으로 칭송할 걸세. 이제 연합이 범죄 행위의 대가를 치를 때가 됐네. 방법은 내가 잘 알지. 캐리건 중위가 연합 기지에 방출기를 설치할 걸세. 사령관, 자네는 중위에게 호기를 붙여주게. 저그가 도착하면 연합의 봉쇄선을 뚫어줄 테니 그 틈을 다 탈출하면 되네. 이제 움직이지. 사례가 이번 일에 감정이입을 한다는 걸 알겠지만, 과거에 얽매여 판단을 그르쳐는 안되네. 명령을 수행하게 주미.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안설러 준비 완료. 데스피 <laughs> 가스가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사령관님, 안러가 장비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사령관님. 예, 대장님. 네, 예, 대장님. 당렬... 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요못는데요 전산로가 준비 완료. 듣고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뭘할까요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전산로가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나기다리라고 신중입니다. 본부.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전산로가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나 기다리고 있다고. 기꺼이 잘 들립니다. 기꺼이. 접혔습니다. 시작합니다. 준비됐습니다. 기꺼이. 수신 중입니다. 여기는 캐리건 중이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잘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다시 해보겠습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모스 명령을 내리시죠. 다시 해보겠습니다. 닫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잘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여기는 캐리건 중위. 기꺼이. 잘들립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잘들립니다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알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안살앉만 아, 준비 완료! 앉아, 있으십니까? 여기는 캐리 앉아, 앉잘앉립니다안살 앉아, 준비 완료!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진짜. 예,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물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입니다. 범부. 발사로는 준비 완료. 받고 있습니다. 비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안갑습니다 사령관님. 준비 됐습니다

I love that you 사 h o u l d be one year. I l o v 을 내리시죠 I love that. I love that. I love that. I love t 안살러 가 준비 완료! 예? 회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나 기다리고 있다고 준비 완료. 아, 원살로만? 원살로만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작긴미 응. 준비 완료. 긴 미워요. 차니다 미워요. 준비 완료. 예, 요미워 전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목표 1. 설정. 은혁의 업니다 안철로 준비 완료. 로 준비 완료. 드프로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은혁의 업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듣고 있습니영을 내려주십시오 영역을 내리시죠 여기는 캐리건 준비 각종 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아, 여기는 캐리건 아, 준비, 준비 완료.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기꺼이 덮고 있다고아들이공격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아, 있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죠 준비 됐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아, 안갑니다사령관 준비 됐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을 내리시죠. 아, 요 자유! 작업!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갑니다! 입조인! 갑니다! 다음 역력을 내리시죠! 갑니다! 네, 네, 없습니다! 갑니다! 예대장님우얼할요 네, 작전 준비 완료! 영령을 내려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이동합니다. 목표 위치는 이거이 문제없습니다. 이동 이거이. 아축 준비 완료 압축 준비 완

완성은 알겠습니다. 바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우선 건물 완성. 소포머2사비습니다 <reference> 들고 있습니다. 거기서 움직는데요 골리앗 카오, 고리앗가오영령을 내리시죠. 준비, 명났습니다. 앞그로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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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 c o t 가동 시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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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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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역시, 역 목표 위치는. 역산교신기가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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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열 경쟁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크레다이드 천진 앞으로! 이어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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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동 이동! 이 전진 앞으로 이동! 이동! 기지가 네, 공략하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훌륭하군요. 진작합니다 출동합니다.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문제없습니다. 통신 개시. 수신 완료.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이동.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방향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수준권. 목표 위치는 일거리. 이동. 전진 앞으로. Younger, I'm not going to be happy. I 1 o n t want to be happy. i 信じられんぞ 出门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일거리 문제 없습니다. 일거리 사이어리 방출기를 설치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않는다고 약속해 주십시오. 인류를 구하는데 필요한 일이라면 뭐든 할 거다. 고전일이라고 가리기엔 우리의 책임이 너무나 막중하니.